오늘은 아크로 여의도 더원 하이엔드 오피스텔에 남아있는 물량과 모델하우스 등을 소개합니다. 이미 브라이튼 여의도가 입주를 하고 최근에 많은 물량이 빠지면서 덩달아 문의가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오피스텔의 특성상 아주 작은 소형이 아닌 주거가 가능한 주거용 오피스텔로서 이루어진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여의도 아이에프씨몰과 마주보고 있으면서 여의도 더현대 서울백화점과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부분은 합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피스텔이라는 점과 비교적 고가의 분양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초기 분양률은 좋지 않았지만 현재는 분위기가 바뀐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타입은 현재 물량이 없고 큰 타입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의도에서 직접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인근 금융인분들의 경우 여의도 내에 거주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경우는 그러한 점에서는 좋은 입지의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강점인 주거와 업무를 동시에 겸할 수 있는 점과 하이엔드 브랜드인 아크로 브랜드를 하고 있고 더불어서 커뮤니티 공간이 넓고 좋기 때문에 아크로 여의도 더원을 선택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인근 아파트 지구 일대의 아파트 재건축 등이 시공사 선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의도 일대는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더불어서 여의도 금융중심 지구단위 계획에 의해서 여의도 케이비에스 별관을 포함한 지역이 상업 업무복합시설로 개발이 될 수 있는 여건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여의도 서울 아파트를 포함하여 상업지역의 아파트들이 도심주거복합지구 등으로 특별계획구역 등으로 선정이 되어서 추진이 되는 만큼 앞으로 초고층 아파트들로 여의도 일대는 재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들이 빠르게 진행이 되지는 않겠지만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 만큼 여의도 지역은 용산 지역과 더불어 국제 업무지구로서의 위상을 함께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축 새 오피스텔로서 규모와 입지 그리고 상품성 면에서 좋은 만큼 남아있는 물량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았을 때에는 실수요자 입장에서 아파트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만 가격이 오른 지금 여의도 아크로 더원을 남아있는 물량 중에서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모델하우스는 압구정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백십구 제곱미터 등 남아있는 물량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여의도 아크로 더원의 외관 모습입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이 자랑을 하는 구백칠십삼 평의 일부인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백십사 제곱미터의 인테리어 모습들입니다. 여의도 아크로 오피스텔의 사업개요입니다. 총 사백구십이 실로 이루어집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단지 배치도 모습입니다. 아크로 여의도 오피스텔의 특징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입지입니다. 여의도 일대의 공원과 개발 계획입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구십구 제곱미터와 백십구 제곱미터의 평면도 모습과 마감 등입니다. 여의도 일대 타오피스텔과 차별화되는 주차대수와 동선입니다. 넓은 면적에 필적하는 커뮤니티 시설을 여의도 아크로 오피스텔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크로 여의도 더원은 현재 남아있는 물량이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오피스텔이지만 크기가 작지 않고 커뮤니티가 넓은 만큼 나름대로의 메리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입지적인 부분 그리고 아크로의 브랜드와 어우러지는 하이엔드 서비스와 인테리어 등은 추후 가치를 발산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현재 분양 가격도 시간이 흐르면서 아파트 가격의 상승으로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주택이 있는 분들이나 입지의 특성상 법인 수요가 있는 만큼 나쁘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자녀 세대 문의와 더불어 매물 상담은 부담 없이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